지금 아까 눕방이가 사육장에서 아주 살짝 날았습니다. 우선 리모컨 좀 치우고, 이거 쓸데 없어, 이거 어차피. 눕방이가 오늘의 주인공이기 때문에. 눕방이 어딨지? 아, 저 있다. 저기 보이시죠? 저기, 저기. 눕방이 지금 또 땅 판다. 어디로 또 순간이동을 할 겁니다. 찾아보십시오. 눕방이 아직 땅 파고 있어요. 눕방아, 너 너무 여러분들이 못 찾을 것 같은 곳에는 나만 보는 좀 나만 보자. 그렇지. 나와. 눕방이 왜?
오빠야는 안 힘들어?
어. 자, 눕방이가 나왔습니다. 아, 바로 찾으셨겠네. 여기 있습니다. 눕방이가 지금 꼬돌라고 신화를 보내는 것 같죠? 그럼 끄겠습니다. 빠이.